안녕. 저는 촬영도 하고 작업도 하고, 근데 사실 메이크업을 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화장이 다 떴어. 오늘은 뭐 노래방 라이브까지는 아니고 뭐 노래도 좀 듣고 얘기도 좀 하고, 분명 일본 투어까지만 일본 투어까지만 돌고 정하기로 했어요. 투어를 하고 있기도 하고 한국 들어와서 또 스케줄을 하거든요. 계속. 도저히 시간이 안 돼. 아, 여러분 피어싱, new 피어싱. 진지하게 여러분 제가 다이어트에 다시 돌입을 하려고 합니다. 너무 쪘어요 살이. 이 볼 보이세요 지금? 이거? 오른쪽 목에 실이 붙어있다고? 아 이거 이거 떼다. 오! 오! 잠깐만, 어깨가 비쳐. 잠깐만. 와, 씨 뜯으면 안 되겠다. 와, 옷 풀, 옷이 풀리네 이게. 어, 깜짝이야. 오늘 하루 역시 하얗게 불태웠군요. 노래 좀 들어볼까요? 아이고, 안 되지. 잠시만요. 연결이 잘 돼 있는데 말이죠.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됐다.
Sometimes I go to sleep early. Sometimes I can't close my eyes so that I can be the best for you. That's all I wanna do. I'll be going through changes. I'm going through changes.
파란 화면 켜는 게 뭐야? 모니터에 파란 화면을 켜달라고? 파란 화면 어떻게 켜?
Ain't nobody got no patience. Want what they want right now. One more time.
머리카락으로 하트를 어떻게 만들어요?
No patience. Want what they want right now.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하면
Race. Begging me, you know I'm on the way.
이렇게? 뭐 어떻게 하라고? 기본 배경? 모니터에 파란 화면을 띄우면 된다고? 파란 화면. 재부팅 창이 뜨는데요? 하지마. 못 찾겠다. 윈도우 바탕화면? 알았어, 기다려봐. 하나하나 알려줘. 방법을 나에게 알려줘봐. 왜 말했잖아. 하고 싶어. 말하면 하고 싶어. 렌즈는 안 꼈습니다.
Wouldn't want nobody else.
내 눈알이야. 됐다.
Me look even better.
이렇게 나오잖아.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좋다고? 아니지 않아요, 요즘? 원상 복구해? 원래가 나?
That's what love is.
난 시킨 대로 다 했다. 아, 근데 우리 옛날에 그런 얘기 막 하지 않았나? 해시태그 만들기로 내가 뭐 불러줬으면 좋겠는 노래 해시태그 만들기로 하지 않았나?
Nod my head, don't shut my eyes.
샤, shout out 명재.
Halfway on a slow move. It's the same way south, up north's getting closer from above.
명재현은보아라. Isolation 잘하냐고요?
Dear.
It's all downhill from here.
어, 명재현이 불러줬으면 좋은데? 명재현은보아라. 명재현은 봐라도 괜찮네. 불후의 <laughs> 명재현.
Now and then you miss it. Sounds make you cry.
좋은데? 복명재현. 복명재현 좋다. 복명재현. 복명재현으로 갈까? 자, 그러면은 달아주세요. 일 번 불후의 명재현, 이 번 복명재현. 시작. 뭐가 좋을까?
Oh, darling, there's not much that you can say to stop me from falling in like I am. Oh, darling.
아, 애매하네. 복명재현으로 가자. 복명재현. 복명재현으로 가시죠. 위버스나 에스엔에스에 해시태그 복명재현 올려주시면 제가 찾아서 무슨 노래 있는지 보고 찾아서 불, 불러드릴게요. 커버할게요.
By myself sometimes to give my mind some space. Yeah, I know, yeah, I know that it hurts when I push your love away. I hate myself when I tell you lies, so your heart won't break. Yeah, I know, yeah, I know that it ain't my fair share of mistakes. Sometimes I don't know why you love me. Sometimes I don't know why you care. Take me with the good and the ugly.
Say I'm not going
anywhere. Take me as I am, swear I do the best I can. Say I'm not going anywhere.
몇 번의 아쉬운 만남, 문자를 할 수 있는 주제들을 조금 남겨놨던 가벼운 만남들, 내 가벼운 발자국 너가 따라잡을 때는 나는 기분이 좋지만 조금 무섭기도 해. 맨날 뭐해라고 물어봐도 새로운 넌 따분한 내 생활에 너무 해로워. 답은 정해졌지만 결과는 보기 싫어. 문제들을 넘겨 그냥 가볍게 훑어보고만 해. 너가 아플 땐 조금 가벼운 걱정, 집에 남아있던 약을 챙겨줄 정도. 그냥 집에 있던 거야 필요하면서 내 마음은 막 사용하고 버려줘. 너가 다른 남자와 있으면 화나지만 그냥 아무렇지 않게 넘길래. 기분이 좀 나쁘지만 나쁜 마음이 좀 아프지만 우리 서로 사랑하지는 말자. 헤어질 때 힘드니까 그냥 이대로 친구 아닌 친구, 그냥 이대로 친구 아닌 친구. 우리 지금 서로 너무 애틋하지만 헤어지면 남이니까 그냥 이대로 친구 아닌 친구 그냥 이대로 친구 아닌 친구로.
저 이 노래 좋아요.
Trust the warmth inside. Can you feel my love alive? 어제처럼 오늘도 아무 일 없는 듯이. 그리고 please don't tell me why 이렇게 돌아서지만 나를 떠나가는 이유를 난 묻진 않을게요. 내게 이런 말 하기가 쉽진 않았을 거야. 생각해봤어 얼마나 어려웠을지. So baby, trust the warmth inside. Can you feel my love alive? 어제처럼 오늘도 아무 일 없는 듯이. 그리고 please don't tell me why 이렇게 돌아서지만 나를 떠나가는 이유를 난 묻진 않을게요.
운학이가 커버했던 노래 김운학 버전으로 불러드릴게요.
다 현관문 앞까지만. 정말 날 미워. 어쩜 이렇게 이뻐. 나 떨어지기 싫어. 아쉬워 난 미워. 투정 같은 내 말투 다른 너의 맞춤 켜진 우리 머리 위에 불.
운학이 창법
Girl, you kill my ego. 어쩜 이렇게 이뻐. 난 떨어지기 싫어. 아쉬워 넌 미워.
잘 따라하지 않아요 근데? 운학이가 했던 노래들 하나씩 할까? 아니, 운학이 싫어하진 않겠지? 놀리려는 마음은 아니고 그냥 운학이 이런 창법도 따라할 줄 안다. 오랜 날 오랜 밤, 나 이거 진짜 잘 따라해. 이건 진짜 잘 따라해 나. 운학이가 나 이 자기 언제 그렇게 불렀냐고 놀리지 말라 그랬는데 이건 진짜 잘 따라할 수 있어.
오랜 날 오랜 밤 동안 정말 사랑했어요. 어쩔 수 없었다는 건 말도 안 될 거라 생각하겠지만 밉게 날 기억하지는 말아줄래요. 아직도 잘 모르겠어. 당신의 흔적이 지울 수 없이 소중해.
아이, 탄산수가 너무 귀엽네.
생각하겠지만
태산이? 태산이 따라하는 거 어려워. 아, 리얼리티.
Dreams are my reality.
The only kind of real fantasy. Illusions are a common thing. I try to live in dreams. It seems as if it's meant to be.
들어오자마자 내 목소리가 들리네.
눈꽃처럼 시들지 말고 영원히 예뻐져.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는 따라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태산 씨 고유의 영역이에요.
Take my hand.
지금 음소거해야 되는 상황이라 얼굴만 좀 보다가 나갈게요.
묻지마 지금 좀 취했으니까. 어차피 원하는 답 안 나올 거야. 신경 꺼 누가 원했대 네 사랑. 웃기지 마 표정만 봐도 알아. 인생은 재밌어질 거야 since I'm free.
미쳤지 한 명만 사랑했다니. 한국 대표 플레이보이 다 죽었었지. 똑같이 산다 말리면 다 뒤지. Party all night, remember what I love and cool. 사랑을 하긴 해 근데 친구를 빼고 하겠냐고 느끼지 못해 뭐 bottom ready to take off.
딱 몇 가지 곡들이 정해져 있어요. 나한테 불러달라고 하는 노래들. Still With You, 주옥, 분홍빛 밤에. 몇 번을 불러?
또 불러주세요. 알아버린 노을이 멈춰서 있지만 그대 향해 한 걸음씩 걸어갈래요. Still with you. 어두운 밤 조명 하나 없이 익숙해지면 안 되는데 그게 더 익숙해. 마지막이 들리는 이 에어컨 소리 이거라도 없으면 나 정말 무너질 것 같아. 함께 웃고 함께 울고 이 단순한 감정들이 내겐 전부였나 봐. 언제쯤일까 다시 그댈 마주한다면 눈을 보고 말할래요. 보고 싶었어요. 황홀했던 기억 속에 나 홀로 춤을 춰도 비가 내리잖아. 안개가 걷힐 때쯤 젖은 발로 달려갈게. 그때 날 안아줘.
미칠 것 같아 내 그녀가 놀러가자고 말을 했지. 종일 멀리 불치고 예쁜 그녀가 멀리로 가자. 그래서 난 하루 종일 연습 운전이 좀 서툴러지니 너한테만큼은 잘 보이고 싶어서 고민하다 밤을 새는 밑이 짙어져. 그런 고민도 널 생각하면 느려져. Baby baby 우린 매일 매일이 매일이 party
때문에 알람은 설렘으로
바뀌었지. 우린 밤하늘 속에서 예쁜 별을 낚았지. 서로 말 안 해도 느낌을 알지. 굳이 말 안 해도 난 내 미소를 품지. 내 말은 그냥 너를 좋아해. 지금 이 순간 시간이 멈춰버렸으면 좋겠단 생각. 별다를 거 없이 보고만 있어도 좋아. 분홍빛 밤에 우리 둘은 맞았지 두 눈이.
처음 보는
장소지만 내게 딱 붙으라고 이미 알아본 곳이지만 나랑도 닿지 않아 좋은 오는 바람도 내게 맞춰 눈도 못 마주치면서
걸음을 말만 말하지는 날 이해해줘. Cause 넌 난 어색해 보이는 걸. 철없는
내가 네 앞에선 어른인 척을 해. 요즘 멋진 남자로 날 봐줬으면 하지만 정작 속은
내 귀여운 모습을 볼 때면 장난치고 싶어도 참아보려 해도
가라사대는 제가 잘 몰라요. 딱 그 부분만 해줄게요.
나의
삶마다를 뱉어대 역사들을 새겨대 걸잡들은 베껴대 진짜들은 말했어 내 건 최고 최초 내 날들은 매일매일도 매번 배꼽 잡어 배고파도 내 걸 만들어 새 걸 창조 계속하고 패권 잡어 배부른 날로 랩으로 바꿔 랩은 닥쳐 재고 난도 했어 참으로 잽도 남아 여태껏 탔던 대로.
중심은 날지어다.
불장난 랩 비하인드를 풀어달라고요? 그거 딱 태산이랑 작업실 앉아가지고 가사 말고 멜로디는 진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 작업했냐면은 같이 하는 pair잖아요. 한 문장을 일단 제가 만들었어요. 여러 가지 막 뱉었어요. 막 I'm ready to be honestly 막 엄청 랩처럼 들어갔던 것도 있었고 막 그랬는데 몇 개 해보다가 태산이 어 형 방금 거 좋은데요? 근데 그거는 제가 막가사로 뱉었던 게 Dive in your heart, kill this love 이거였어요. 블랙핑크 선배님의 노래를 모았던 거고 Saying do this do that don't know what to do 이게 뭐 이래라 저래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여기까지가 이제 저, 제가 첫 번째 뱉었던 topline이었고 그리고 뒤에 거를 태산이가 그 제 걸 받아서 녹음을 한 거죠. 태산이 거 하고 태산이가 제 거 받아서 라인 이어가고 그 뒤에 것도 제가 새로 쓰고 제 거 받아서 태산이가 이어가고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아 이거 노래도 약간 원래 제 콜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최대한 진짜 로제 선배님 냄새를 내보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대체 보고 있잖아.
이게 원래 이런 스타일의 보컬이 아니었어요. Love in a world, love is world, I can do this, do that, when love is real. 엄청 러프하게 막 이렇게 툭툭툭 뱉는 느낌으로 하려고 했었는데 이런 느낌으로 했죠. I Need a Girl 상상치도 못한 정도로 많이 사랑을 받았죠. 팔백팔십사만 회야? 어린애들 어린애들. 내가 이거를 연습실에서 맨날 저 파트를 가사를 똑같이 틀려가지고 이번엔 진짜 가사 틀리면 안 돼. 다 똑같이 했어요. 사전녹화 때 한 세 번 떴나? 세 번 다 저렇게 불렀어. 누가 왔는데? 잠시만요. 네, 성호입니다. 여러분 성호예요. 자, 박성호 씨 칠십삼, 칠십구만 명 보고 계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저 뭐, 아, 뭐, 뭐 머리가 아, 진짜 잠깐만.
퇴근해?
아니요.
아직이야?
저 지금까지 기다리고 있는데요.
뭘 기다리는지는 말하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너의 추천.
제가 요즘 정말 좋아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뭐죠?
헤일리 녹스라는 분이 있어요. 일단 제가 추천하려고 했던 곡은 헤일리 녹스의 Charismatic이라는 노래인데
리스크 있다고요? 안 들을게요. 여러분, 네.
그러면 그러면 그걸로 합시다. 그 오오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야 뭐야.
Bonnie and Clyde. 이거 옛날에 제가 라이브에서 틀었었어요.
I'm no criminal.
I'm no criminal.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이 노래 좋습니다.
또 보자고. Let me out. 뭐야 쟤.
Does it cross your mind whenever you lie next to me, babe? Maybe this could be more than a crime. I wish I could throw it all away, baby. Obsessive, gone crazy, more than a crime. This is more than a crime.
어, 노래 좋다. 두 곡 정도만 더 듣고 갑시다 이제.
Feels like time's moving in slow motion. Just trying to walk you by my mind so that I don't go loony over you.
Just trying to
amplify the sound to drown out all of the need for you. You. It's got me nervous, so anxious. See, it's one o'clock now, noon feel like the years ago. I just wanna know your E T A.
E T A. Out the window got me looking out the street. What's your E T A? Distance only made us grow fonder of one another. Be honest, what's your E T A? What's your E T A?
Say you
Wanna fly now. Just say you're pulling up to my gate. Don't say the signal faded driving through the canyon. Just show me off for my sake. I was born ready for you. Skin sweeter than cinnamon, eyes deeper than the ocean.
Let me
Hold away your pain.
don't want it to end.
I just wanna know your E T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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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T A. Out the window got me looking out the street. What's your E T A? Yeah, yeah, yeah. Distance only made us grow fonder of one another. Be honest.
What's your E T A?
이 노래 좋죠?
What's your E T A?
저도 알아요.
<laughs>
Go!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정하고 끌게요. 저 위버스 닉네임 뭘로 바꿀까요? 이 노래를 오늘의 마지막이다. 다음 컴백 날짜가 됐든 뭐가 됐든 한번 가지고 올게요. 다음 컴백 하겠습니다. 화면 녹화 시작하세요, 여러분. 보이넥스트도어 다음 컴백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오늘은 전국적으로 해가 뜰 거고요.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고 더는 기타 한 번도 들지 못하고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아 웃기지 않대. 오늘만 I love you I 시대를 사랑해 말하고 말하고 그러면 좀 괜찮을까. Love you.
아, 힘들어. Wanna tell you 인스피우 캐트 후리데 아리가치 나시 무이데 결국 you so sick of being sober. 너에 대한 노래 아닌 척 살아가겠지. 오늘 내일 또 모레 지겹지만 솔직히 말해 음악 같은 건 감정 소모밖에 안 되니까 가사 속 기타 치는 건 의미도 없고. 간다.
다 소용없는 거잖아.
여러분! 오늘 재밌었나요? 캡처타임 하자. 원도와 함께해서 행복했어. 그거면 된 거잖아. 우리 그거면 된 거잖아. 사랑합니다.